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여 싸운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 먹는 배의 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녹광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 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할 수 있겠느냐.
욥기 사십 장을 읽으십시오. 하나님의 계속된 물음을 듣고 있던 욥은 자신의 무지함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는 인간의 능력과 지혜는 마치 바닷물 전체와 어린아이의 장난감 그릇에 담긴 바닷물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시든지 의롭고 공평하십니다. 그런데 욥은 스스로가 의롭다고 확신하기에 의로운 자기에게 고난이 임한 원인은 하나님께서 공의롭지 못하게 행하셨기 때문이라고 일관되게 주장해 왔습니다. 바로 이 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질책하신 구절은 어디입니까? 팔 절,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은 온 세상을 다 들어서 설명한다 할지라도 설명할 수 없는 무궁한 지혜이며 무궁한 능력인 것을 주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 무궁한 지혜와 능력으로 인생의 모든 일들을, 만물을 의와 공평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리석은 지혜와 죄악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의 공의를 그릇 깨닫고 행하는 그런 자리에 이르지 아니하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리석고 죄인된 자기 의를 세우기 위하여 도리어 하나님의 의를 그릇되게 행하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성령님 저희를 교훈하여 주시고 책망하여 주시옵소서. 의롭다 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의를 전하는 아름다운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